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비보존 제약을 말씀을 드리는데 이 증자 발표를 했죠, 여러분. 자, 증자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건 때문에 시간외 상황을 보면 시간외 단일가로 그 한가를 기록해서 시간외 단일가를 마무리했어요. 그러니까 유상증자 그 충격파가 작용이 되고 있는데, 자, 이렇게 급작스럽게 유상증자를 한 이 상황 이후에는 우리가 어떤 상황으로 전개가 될까요? 이걸 좀 알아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비보존 제약의 그 재무적인 부분이나 실적인 부분, 실적적인 부분을 보고 그리고 우리가 판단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유사 사례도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걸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영상 끄트머리에는 잭팟주도 하나 말씀을 드릴 겁니다. 네, 요거는 꼭 공략하셔서 대박 한번 내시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자, 그러면 비보존제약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하고요. 여하튼 어려운 경우를 당한 듯 싶은데 앞으로도 제가 중요할 때 여하튼 말씀을 드리겠고요. 예, 여러분들의 성원 많이 부탁드리고요. 예, 그리고 긴급한 이제 재료나 수급 상황이 많이 발생을 할 것 같아요. 네, 이 부분은 장중에는 제가 여러분들께 바로바로 그 사인과 정보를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비보존 제약 입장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텔방에 초대를 해드려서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문자를 꼭 주세요. 자, 여러분 그 500억 규모의 유상증자입니다. 자, 500억 정도. <clears throat> 그 규모죠. 자, 이 500억은 상당히 그 좀 크죠. 크고 사실 지금 그 한 주당 비율로 보면은 21% 정도의 비율이에요. 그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실적이 아주 좋거나 또는 그 장래성이 있는 기업들은 유상증자를 하면 오히려 싸게 물량을 배정받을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그 유상증자 참여해서 차익을 길게 내는 경우도 나올 수도 있습니다. 사실 유상증자가 악재만 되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지금 비보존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겠지만 지난 반기 기준으로 보면 자본금은 1253억인 회사인데 992억의 재산만 갖고 있어요. 자본 총계가 그걸 의미하는 거죠. 그러니까 본전인 1253억 대비해서 일부 지금 손실이 나고 있는 거죠. 이 차이만큼. 일부 자본 잠식이 지금 현재 발생이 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기업이 증자를 해서 물량 압박이 있게 되니까 그게 부담인 거예요. 그죠?
그 부분을 우리가 감안을 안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지금 현재 현금을 갖고 있는 것도 보면은 36억 정도의 유동금융자산하고요. 현금성 자산이 10억, 한 46억 정도의 현금성 자산만 보유하고 있으니까 뭐 일단 지금 뭐 증자를 안 할 수 없는 상황이죠. 그죠? 사실은 이런 재무구조를 개선하려면 감자를 해가지고 증자를 한다든가 이렇게 하는 방법을 가져가는 게 이제 원안인데, 이렇게는 안 하고 막바로 그냥 증자 발표를 했네요. 액면가가 2,500원짜리 기업이죠. 그러니까 보통 다른 코스닥 기업 그 500원짜리 액면가 기준으로 한다면 주가는 지금 현재 주가를 5로 나눠서 한 1,300원 정도에 거래되고 있다고 봐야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좀 저가성 종목이다 이런 느낌이 없지 않아 있죠. 그죠? 그리고 여러분들 뭐 일단 재료들은 뭐 물론 있죠. 임상건에 대한 재료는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건보다도 지금 현재는 증자로 인한 단기적인 물량 압박이 작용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뭐 유상증자를 발표를 했다 하더라도 처음에 급락을 했다가 나중에 만회 파동이 나오는 종목들이 꽤 있었던 것으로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어쩌면 감안을 한번 해볼 그럴 이유도 있기는 합니다. 뭐 이를테면 여러분 최근에 그 증자를 발표한 기업들 중에서 뭐 신테카 바이오 뭐 이런 종목은 발표를 하고 계속 미끄러졌지만, 그러나 뭐 이를테면 이제 포바이포 이런 종목들은 증자를 발표하고 밀었지만 다시 만회를 했어요. 그죠? 이런 종목도 눈에 보인단 말이에요. 그리고 젠백스 같은 경우도 한번 보시면 증자 발표하고 내렸지만 이걸 만회하는 파동이 나왔어요. 그리고 뭐 이를테면 뭐 RS오토 같은 경우도 보면 증자 발표를 RS오토 같은 경우도 8월 29일 날 해서 밀었지만은 다시 이걸 회복을 했어요. 그죠? 이런 케이스를 보면 비보존 제약 같은 경우도 발표하고 나서 처음엔 급락을 하지만 나중에 어떤 만회하는 그런 패턴이 나올 때 뭐 그런 경우에 어떤 그 exit 상황으로 할 수도 있지 않겠나 하는 생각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발표가 됐기 때문에 뭐 급락을 하루 이틀 정도 하는 거는 우리가 용인을 해야 돼요. 어쩔 수 없죠. 왜냐하면 이건 발표를 해버렸으니까. 그죠? 하지만 그 이후에 우리가 이런 반전 과정이 있을 수도 있다는 것을 생각을 해야 돼요. 그죠? 결국 비보존도 살아나기 위해서는 증자 성공해야 되기 때문에 재료를 또 불거트릴 수 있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잘 봐야 될 것 같고요. 이 부분들을 제가 checking해서 정보를 바로바로 나오면 좀 드리고 타임도 맞춰서 제가 사인을 드리는 게 필요하다고 저는 봅니다. 네, 여러분께서 비보존 제약이라고 꼭 문자를 주시면 제가 그 부분을 보완을 해드리고 사인을 드릴 거예요. 아니면 무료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셔도 좋습니다. 비보존 제약 입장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무료 텔레그램 방에 초대해드려서 끝까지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보 드릴 거예요. 사인 드릴 겁니다. 타임 놓치지 않게. 이게 중요하다고 봅니다. 문자를 꼭 주시고요. 저도 최선을 다할게요. 네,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잭팟주 말씀드린다고 그랬죠. 지금 말씀드릴 거니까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잭팟주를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 잭팟주 하면은요, 여러분, 뭐 1, 20% 정도 우리가 수익을 먹으려고 잭팟주를 말씀드리는 건 아니죠. 네, 1 내지 20% 가지고는 우리는 만족할 수 없습니다. 잭팟주라 하면은 뭐 일단 100% 정도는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종목이 바로 잭팟주가 되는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잭팟주를 말씀을 드릴 건데, 게다가 리스크가 없는 생바닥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이미 급등을 한 종목들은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여러분. 미리 바닥권에서 잡을 수 있는 종목을 추천하는 것이 맞지, 이미 크게 올라서 급등해서 리스크가 큰 종목은 추천할 가치가 없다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이 잭팟주를 말씀을 드리는데요. 섹터는 역시 전기전자 쪽입니다. 이 IT 쪽이 역시 그 신기술이 많죠. 신기술이 많습니다. 신기술 갖고 있는 종목들이 많아요. 시장을 리드하는 거는 역시 최종적으로는 항상 IT 쪽이에요. 그래서 이 IT 쪽에서 한번 선택을 해봤고요. 가격대는 2만원 내지 4만원 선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정도 가격대는 재무 실적을 겸비했다는 징표죠. 네, 이 정도의 가격대를 형성하고 있는 종목들이 재무나 실적이 아주 안 좋은 기업들은 없다는 얘기예요. 그죠? 네, 저가주보다도 확실하게 재무 실적을 겸비한 쪽으로 제가 추천을 드릴 거고요. 시총은 2,500억에서 한 5천억 정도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시총은 적정하죠. 네, 이 정도라면 적정하지 않나. 너무 낮지도 높지도 않은 정도. 투자 기간은 1 내지 2개월 선 정도로만 봤어요. 네, 길게 잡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뭐 초단타 매매를 하라고 제가 드리는 종목은 아닙니다. 투자 기간은 이 정도로 잡고요. 자, 일단 여러분들이 그럼 주봉 차트, 월봉 차트는 어떻게 생겼나 좀 알아볼 필요가 있어요. 네, 주봉 차트는 이렇게 생겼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느끼시는 바 뭐 없습니까?
일봉도 아니고 주봉인데도 쓰리바닥을 만들고 있죠. 여기서 탁 튀어나가면 큰 시세 낼 수 있는, 네, 그런 주봉 차트 모양을 벌써 보여주고 있는 거 보면 우리가 어느 정도 감 잡을 수 있죠. 여러분, 큰 시세가 가능하다는 걸 감 잡을 수 있고요. 월봉 차트로 한번 보시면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월봉 차트로도 보면은 불기둥이 생바닥에서 두 번 정도 나타났단 말이에요. 네. 아주 긴 중장기를 보는 월봉에서도 이런 모습을 만들어줬다 이겁니다. 우리가 물론 아주 이런 중장기로 하는 건 아니지만은 월봉이나 주봉에서 벌써 모양이 형성된 걸 보면은 일봉은 어떻겠습니까? 그 분출하는 힘이 굉장히 강할 가능성이 높죠. 그러니까 요 주봉이나 월봉은 앞으로 흐름이 괜찮아질 것이다 라는 사인을 주봉이나 월봉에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미리 예측을 할 수 있는 겁니다. 네, 그런 측면에서 제가 주봉과 월봉을 보여드린 거예요, 여러분. 네. 아시겠습니까? 그거 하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수급이 뒷받침이 안 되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외인 메이저 동향을 한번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외인이 빨간 선이에요. 최근 한 달 동안에 보시면 외인이 선취매해서 초강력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건이 이 빨간 선 그래프에 나타나 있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뭐 두세 달도 아니고 한 달 동안의 패턴이기 때문에 시작 단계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네, 외인이 강하게 먼저 끌고 나가고 있는 초기 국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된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네, 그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보실 필요가 있겠고, 자, 그리고 외인 메이저 동향까지 봤죠. 그리고 순이익 같은 경우를 우리가 볼 필요가 있어요. 순이익 같은 경우가 어떤 특징이 있나, 영업이익 같은 경우 어떤 특징이 있나, 요거 좀 살펴볼 필요가 있잖아요. 네. 그래서 그 부분을 말씀을 드리면 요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여기는 조금 흐릿하게 제가 표시를 했습니다만은 작년 영업이익 대비해서 올해 영업이익이 무려 8배 정도 폭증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 컨센서스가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물론 이제 컨센서스하고 약간의 오차는 있겠지만은 뭐 5배면 어떻고 8배면 어떻겠어요. 그런 정도면은 시세가 폭등할 것은 사실 자명한 거죠. 특히 그 순이익 같은 경우는요, 5년 만에 큰 폭으로 흑자 전환했다는 겁니다. 5년 만이에요. 적자에서 흑자로 turnaround 됐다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이 실적 모멘텀도 대단히 좋다. 이걸 우리가 알 수 있고요. IT 섹터가 여러분 PER 배수가 높죠. 뭐 1, 20배 가요. 근데 PER 배수가 6배밖에 안 가, 지금. 예. 그만큼 저평가라는 얘기죠. 그리고 금년 ROE, 자기자본 수익률은 5 내지 90% 정도 예상해요. 야, 이거 대단한 겁니다, 여러분. ROE가 50 내지 90%면은요, PBR 배수가 5배 내지 9배까지도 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현재 PBR 배수가 3배수도 안 돼요.
이런 강점이 있는 겁니다, 여러분. 네. 그거 생각할 필요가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순이익이 완전 흑자 반전한 것까지 말씀드렸고, 영업이익 7, 8배 성장 기대, 그죠? 목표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뭐 더블 이상도 갈 수 있겠지만 일단 더블 정도로만 일단 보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제 그럼 재료가 뭐가 있느냐? 1, 2개월 이후에 이제 초강 재료가 등장이 되는데, 이게 향후 5년간의 1000조도 아니고 몇백억도 아니고 2000조 시장이 개화가 된단 말이에요. 그 건과 관련이 된 이슈가 1 내지 2개월 후에 터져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이 종목은 독자적 기술의 독점적 점유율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추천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관련 시장이 이제 늦어도 연말 내에 나올 거예요. 1, 2개월 후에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만약에 늦어진다 하더라도 연말에 나올 겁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해당 시장은 연말 연초부터 본격 성장하는 초기 국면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니까 이런 종목은 여러분들이 꼭 놓치지 말아야 되겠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요거는 여러분들 꼭 공략해 보시고요. 여기 나와 있는 바와 같이 그 잭팟주 이렇게 문자를 좀 주시면 돼요. 잭팟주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처음 사는 것부터 중간에 AS 그리고 파는 시점까지 끝까지 여러분과 함께 할 겁니다. 잭팟주라고 꼭 문자를 주시고 여기서 한번 잭팟 꼭 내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